자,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 여러분, 몬스터 기어에서 나온 음, 에이치 구백, 아, 에이치 구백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아, 아, 여러분 제가 헤드셋 리뷰를 잘 안 찍으려는 이유가 우선은 제 얼굴이 나와야 돼요. 아, 여러분 제 얼굴이 지금, 음, 지금 여러분 제가 바깥에 나갔다 와서 찍는 거라서 그런 거지 늘 이 상태로 안 있거든요, 여러분. 어, 이제 어, 키보드나 여러분 마우스 같은 거 리뷰 찍을 때는 거의 제가 폐인 상태예요. 막 강의 찍다가 뭐 도면 검도 하다가 <laughs> 애들 답변해 주다가 막 머리 막 떡져 있고 이제 막 눈 풀려 있고 <laughs> 막 이제 그 상태에서 리뷰를 보통 제가 하기 때문에 뭐 부담감 없이 이제 리뷰를 계속 찍거든요. 근데 이게 우선 제 얼굴이 나오면 여러분, 음, 제가 계속 화면에 이제 화면을 봐야 되고, 그리고 뭐 제가 늘 이렇게 꽃단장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 아재다 보니, 아재다 보니까 이게 귀찮아가지고 맨날 꾸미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뭐 젊은 유튜버 분들이야 뭐 리뷰 한 개 찍을 때마다 아, 꽃단장하고 막 예쁘게 하고 막 찍겠지만 저 같은 아재들 솔직히 너무 귀찮아요, 여러분. 제가 또 뭐 한 개씩 찍어서 뭐 올리는 것도 아니고 뭐 일주일에 거의 열 몇 개씩 올려드리는데 그걸 할 때마다 하려니까 너무 귀찮아서 웬만하면 제가 얼굴 나오는 거는 뭐 쉽게 말해서 몬스터 기어 이제 같이 제품명을 찍을 때, 한마디로 스튜디오 가서 찍을 때나 아니면 뭐 한 번씩 아주 큰 뭐 경품 이벤트 행사할 때, 어, 그럴 때만 보통 제 얼굴 나오면서 하기 때문에 어, 헤드셋 하기가 참 그래요, 여러분. <laughs> 헤드셋 어차피 머리 씌우려면 얼굴이 보여야 되니까. 근데 막 제가 폐인 상태로 막 찍다 보면 여러분들이, 어, 욕하겠지. <laughs> 그래서, 어, 오늘 뭐 이야기한 거 한번 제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제가 후원받은 제품이고요. 어, 가격대가 얼마냐면 여러분, 이게 가격대가, 어, 봅시다. 가격대가 사만 원 정도예요. 사만 원. 어, 사만 원, 사만 초반대 정도? 어, 그 정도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출시가 여러분 이번에 됐어요. 어, 근데 이게 옛날에 이거 말고 한번 나왔었는데 그게 여러분 올 매진이 됐어요. 매진. 한번 다 팔린 거지. 다 팔려가지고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입니다. 어, 사만 원대 게이밍 헤드셋 치고는 여러분 아주 제가 보기엔 디자인이 괜찮고요. 그리고 엘이디가 옆에 여 깃방방이, 옆, 옆 깃방방이에 막 들어와요. 그리고 칠 점 일 채널은 당연한 거죠. 어, 칠 점 일 채널 당연하고, 이게 또 다른 게 뭐냐면 진동 기능이 있습니다. 진동 기능. 한번 총 맞고, 이제 총 맞거나 아니면 우프가 강한 음악을 들으면 이게 귀에서 막 울려요. 막 얘가 막 웅 그래요. 어, 그렇다 하더라고. 저는 솔직히 게이밍 헤드셋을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어요. 저는 왜냐면 뭐 게임을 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 뒤에 보시면 보이시죠 여러분? 저 위에 우퍼 큰 이제 블루투스 이제 소닉 스피커 있고, 저 밑에 이제 제이비엘 스피커 두 개 있죠. 저기 여러분 이십오만 원이고요. 어, 요 작은 거 있죠. 요거 막 던던 대로 저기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옆, 저 옆에 있는 게 십만 원. 저기 총 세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하면 어, 뭐 그냥 음악만 잘 들리고 음질만 좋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저렇게 좋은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는데 헤드셋을 굳이 사용해야 되냐? 어, 그런데 이게 또 칠 점 일 채널이라는 게 상상을 초월하더라고. 근데 <laughs> 어, 게임을 하려면 무조건 헤드셋을 사야, 사야 된다는 뭐 요즘에 그런 학생들이 있던데, 어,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써봤는데, 아, 정말 좋아요. 근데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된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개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러분 이거를, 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박스택이 엄청나게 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엄청나게 큰 헤드셋이에요. 어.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여러분 이 모델이 이제 위에 헤어밴드가 막 이런 식으로 되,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한 번 더 위에 쇠로, 쇠로 한번 되어 있고, 그 다음 밑에 헤어밴드 한 개 되어 있고, 근데 저 솔직히 그런 디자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일체형을 한 개로 되어 있는 거를 저는 좀 더 깔끔하고 저 한 번 더 썼을 때 더 편하더라고. 어, 저만 그런가요? 어, <laughs> 그렇네요. 자, 한번 언박싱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 우선은, 어, 엄청나게 큽니다. 야, 엄청나게 커요. 야, 뭐 이렇게 크냐. <laughs> 엄청나게 크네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어, 봅시다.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야, 제 주먹이 요만하거든요. 제 손이 작아가지고, 여러분, 요만한데. 야, 제 주먹, 제 주먹이 들어가요, 여러분. 야, 엄청나게 크네요. 와, 허벌나게 크구만. 어. 옆에 보시면 여러분, 위에가 이게 메모리 폼이에요. 와, 이게 스폰지라서, 메모리, 메모리 폼이라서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북신북신해요. 이거 보이시나요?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 엄청나게 북신북신합니다. 그리고 이게 유연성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막 꼬여요. 이렇게 막 이렇게 꼬여도 안 부어집니다. 야, 잘 만들었죠. 그 옆에 이게 여러분 완전 밀평이라서 귀가 쏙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쿠션 보세요. 쿠션. 이야, 보이시나요? 야, 아주 메모리 폼이라서 엄청나게 쿠션이, 야, 좋습니다. 어, 게이밍 헤드셋 제가 처음 봐가지고 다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게이밍 헤드셋을 이게 처음 리뷰를 해가지고, 어, 그렇네요. 어. 여기 마이크. 야, 이 마이크도 고무다, 고무. 와, 신기하네. 아, 근데 이 마이크 성능이 여러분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 어, 제가 물어봤는데 대표님한테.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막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도. 야, 이런 식으로. 어, 야, 좋네. 음. 자, 여러분. 제가 근데 여러분, 어, 머리가 커요. 어, 머리가 좀 큰 사람이거든요. 제가. 어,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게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되고. 예?
야, 야, 이게 여러분 거의 안 들려요. 어, 주위 사람이 뭐라 해야죠? 이게 완전 밀평이라서 이게 귀에 딱 달라붙어서 거의 안 들리네요. 아, 이게 마이크. 야, 마이크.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좀 뭐 있어 보이네. 근데, 야, 이, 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옆에? 어, 좋네. 아, 근데 이거를 연결을 해야겠지, 여러분. 아, 쓰고 있는 상태 연결을 좀 이상하네. 이게 또 여러분, 이게 유에스비가 있고요. 아니, 그 다음에 이제 포트 꼽는 게 있어요. 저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 쉽게 말하면 이게 악시인 단자? 아, 한마디로 이렇게, 어, 오디오처럼 꼽는 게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런 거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제 컴퓨터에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메인보드가 밑으로 나 있는데, 이거 꼽으려면 진짜, 진짜 힘들어요. 저거 밑에서 꼽아야 되거든요. 어, 제 컴퓨터 아시죠, 여러분? 어, 저기 이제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예요. 컴퓨터 무게 이십 킬로그램. 들려면 쇠가 빠집니다. 어, 그 차라리 유에스비 이런 거는 꼽으면 끝나잖아. 이 포, 옆에 유에스비 이제 나와 있는 데다. 어, 근데, 어, 그래서 저는 유에스비를 좋아해요. 이렇게 된 거. 음. 커세어 제품들이 여러분 이, 이, 있긴 있는데, 커세어 제품이나 이제 레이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달라요. 유에스비 따로 있고 그 버전 따로 있어요. 근데 유에스비 버전이 조금 더 비쌉니다. 어, 이제 모델이. 근데 요 제품은 한마디로 다 유에스비로 되어 있어요. 아, 참 다행이죠, 여러분. 이게 만약에 꼽는 거 리뷰, 리뷰 선물 받았으면 저 컴퓨터를 제가 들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 어떻게 생겼냐면 보시면, 자, 제가 얘가 이렇단 말이지. 어, 이런데 이게 저 밑에 있어요. 저 밑에. 요 밑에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들어야 된다니까? 아, 그래서 쇠가 빠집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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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게 소프트웨어예요. 옆에 보이시죠? 요, 요, 요쪽에. 요, 요, 여기 있나? 여기 있네. 요거, 요거, 요거. 어, 여기 보시면 소프트웨어는 설치를 하시면 돼요. 몬스터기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여러분, 제가 뭐뭐 켜봤냐면 이큐에서 이큐 뭔지 모르겠어요. 이큐 실행하시고 쓰리 실행하시고 이렇게 하, 하시고요. 그 다음에 프로필마다 이렇게 바꾸면 울림이 좀 달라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 게임을 많이 사람에서 그게 뭔지는 뭐, 뭔 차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그 대신 확실하게 다른 건 마이크는 여기서 설정하시면 되고, 여러분. 어, 마이크 여기 설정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칠 점 일 채널, 어, 여기서 칠 점 일 채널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위치 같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위치, 어디를 기준으로 잡을 거냐, 그거 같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겠죠. 그만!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건 초기화. 어, 여기서 제가 한번 노래 틀어볼게요, 이게. 어, 그리고 음향 효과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개 음향 효과가 있어요. 복도, 거실, 욕실, 영화, 기본. 어, 이게 뭐 다른가? 아, 제가 한번 노래 틀어볼게요, 여러분. 오, 야, 와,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음질 좋아요. 와, 이, 이야, 이거 뭐니? 이야, 뭐지? 이거 울, 소리가 여러분 울립니다. 이거 뭐지? 이야, 다르네. 이야, 이야, 이거 신기하다. 아, 복도 모드 대박이네요. 오, 이야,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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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린다, 울린다. 이게 헤드셋이 울려요, 울려요. 진동이에요, 진동. 오, 오, 진동을 해요. 오, 야, 엘이디 보이시나? 어. 자, 여러분, 아, 머리가 근데 눌리네. <laughs> 여러분, 이게, 어, 지금 여러분 녹화한, 이제 녹화한 거랑 좀 다를 겁니다. 왜냐면 녹화하는 건 이제 이 제가 녹화하고 있는 게 그냥 컴퓨터에서 바로 녹화를 해버리거든요. 노래소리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저기서 바꿔봤자 들리는 거는 똑같이 들릴 거예요. 근데 이 헤드셋 들려오는 음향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복도 모드, 거실 모드 막 이렇게 있죠, 여러분. 기본 효과는 여러분 그냥 차라리 진짜 기본 이제 딱 그 효과가 음향, 음향 효과가 나고요. 저기 영화관 모드 바뀌면 이게 뭐 쉽게 말하면 바이브 같죠. 음 이렇게 뭐 메아리 치는 느낌이 있죠, 여러분. 어, 그 느낌이 납니다. 아, 근데 이게 엄청나게 생생해요. 와, 진짜 저 처음 써봤어요, 게이밍 헤드셋을. 근데 야, 근데 이런 느낌이네. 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야, 이, 어떻게 이렇게 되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되지 근데? 이게 뭐 스피커 뭐 우퍼 좋고 음질 좋고 그런 거랑 아예 완전히 달라, 여러분. 이게 양쪽에서 막, 막 친다고 해야 되나? 아, 엄청 신기하네. 그리고 이게 칠 때마다 둥둥둥 울립니다. 아, 울려요. 그냥 이게 헤드셋 진동이 옵니다, 진동이. 야, 이씨, 뭐지 이거? <laughs> 신기하네. 아, 이거, 이거 근데 여러분, 이건 솔직히 게임할 때 좋다고 하던데, 제가, 아, 워낙 게임, 게임 고자라 가지고, 이게, 아, 이게, 그 엘이디, 보시면 엘이디 들어오죠, 엘이디. 여기 엘이디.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엘이디가 들어올 겁니다. 이게, 야, 엘이디. 이게 보이시죠? 어, 이게 진짜 울려요. 둥둥둥 자꾸 울립니다, 지금. 야, 진동이 옵니다, 진동. 엘이디는 여기에 빨간 엘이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빨간 엘이디. 음.
야, 이거 끼고 한 판, 한 판 해볼까요, 여러분? 어, 우선 이, 이왕 후원 받는 거 한번 써보고 그래도 저는 솔직히 사용을 뭐 다른 거 이제 뭐라 해야 되나 여러분들 줘야겠죠. 저 게임 안 하다 보니까 게임 하시는 뭐 그런 애들한테 나중에 후 뭐 경품을 해서 주긴 줘야겠지. <laughs> 우선 제가 여러분 게임 한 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어 제가 어 세팅을 했습니다. 이왕 이제 몬스터 기어 제품 헤, 게이밍 헤드셋 하는 거 전부 다 어, 키보드, 마우스, 몬스터 기어 제품들로 다 세팅을 한 다음에 제가 한 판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이 한 한 열 판째네요. 열 판. 어, 열 판 해봤어요. 열 판. 어, 어, 보시면은, 어, 이게 몬스터 기어 지금 현재 제품들 풀 세팅입니다. 어, 엠케이 백팔, 엠케이 백팔. 이 키캡 여러분 제가 바꾼 거고요, 여러분. 밑에, 밑에 보시면 이제, 음, palm rest, 어, 요 palm rest는 몬스터 기어에서 판매, 지금 하, 판매하고 있는 palm rest입니다. 요거는 제 이제 리뷰 보시면 알 거고요. 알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마우스는 여러분 이제 피엠더블유 삼삼육공이 탑재된, 어, 가츠, 몬스터 기어에서 하이엔드급 제품. 가격대가 삼삼육공이고 마감 재질이 엄청나게 환상적인데 가격이 한 이만 원 후반대에 출시가 될 겁니다. 요거는 현재 저뿐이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출시가 안 된 거를 제가 이, 어, 샘플을 들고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나중에 출시가 되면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리뷰를 상세하게 찍어서 올려드릴 겁니다. 아, 아시겠죠? 어. 우선 요렇게 하면 이제 몬스터 풀 세트이네요. 어, 풀 세트. 아, 우선은 우선 세트로 써야지 뭐든 간지죠. 어, 게이밍 헤드셋, 그 다음에 마우스, 그 다음에 키보드, palm rest 이렇게. 아, 요걸로 하면 잘하겠지. 아, 저번에 한 명 죽었거든요. 한 명. <laughs> 오늘의 목표는 두 명만 죽고 죽자입니다. 음, 바로 죽을 일은 없겠지. 그럼 헤드셋 여러분 제가 쓸게요. 어, 우선 쓴 다음에 해야겠지. 어. 오우, 씨, 야, 이, 엄청 울린다. 와, 좋네요. <laughs> 자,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했습니다. 이게 몬스터 기어 풀 세트. 아, 어차피 뭐 몬스터 기어 제품 이제 헤드, 이제 게임 헤드셋을 제가 후원받았지만 어차피 이거 다, 다 후원받은 거예요, 여러분. <laughs> 다 대표님이 주신 겁니다. <laughs> 어, 어차피 이건 여러분 경품으로 좀 이따 나올 거고, 이것도 경품으로 당연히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이 마우스가 출시는 안 됐습니다, 여러분. 어, 근데 제가 가져왔어요. 샘플을 <laughs> 가져왔어요. 그냥, 어, 허락받고 가져왔습니다. 어. 이건 그냥 여러분, 뭐, 이제 몬스터 기어 이제 엠케이 백팔 적축이죠. 어, 게임은 적축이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 근데 저는 솔직히 적축은 안 써요. 저는 게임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갈축을 많이 쓰고요. 저는 청축은 아재라서 여러분 손가락에 힘이 안 돼요. 여러분, 저, 여러분 제가 생긴 게 이렇게 해도 지금 거의 삼십 대 후반이에요. 좀 있으면 나이가 <laughs> 이제 이제 삼십 대 후반이네. 이런 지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어, 이건 게이밍 헤드셋, 어, 이, 지금 리뷰하고 있는 거죠. 엘이디가 들어오는 거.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는 몬스터 palm rest. 이거는 제가 리뷰 찍은 게 있죠, 여러분. 그거 보시면 됩니다. 정말 정말로 좋습니다. 퍼스트. 어, 정말 좋아요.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정말 한번 구입하시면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해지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몬스터기어 출시될 여러분 데빌스킬 가츠 프리미엄급 게이밍 마우스 삼삼육공이 들어가있어요. 그 감도가 야, 좀 겁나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어, 그립감 겁나게 좋고 엘이디 야, 작살납니다. 그 다음에 마감이 삼만, 이만 원대 후반 마우스 치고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좋아요. 이 전부 다 스틸이에요, 스틸. 어, 쇠요, 쇠. 이거 뒤에 쇠. 아, 정말 이 마우스 진짜 엄청나게 좋아요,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이거. 어, 위에 보시죠, 위에. 야, 위에 마감 그냥, 어, 끝장납니다, 여러분, 이거. 야, 이 휠, 휠이 오백 원짜리만이에요, <laughs> 진짜. 어, 아, 이 마우스 근데 너무 좋더라고, 제가 써봤는데. 야, 정말 좋습니다. 이거 절대 이거 한 팔만 원 정도 급 마우스라도 믿을 정도로 엄청나게 좋아요. 어, 와. 그래서 이왕 하는 거 몬스터 기어 풀 세트으로 제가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패드는 아직 몬스터 기어 패드가 안 나와서 제가 골리아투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골리아투스 패드를 사용을 하고요. 음. 오늘이 열 판째입니다. 아, 제가 근데 게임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게임은 뭐 하루에 한 판 할까 말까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 어느 정도 해야지 여러분들 욕을 안 들어먹어갖고 저번에 한 명 죽이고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딱 두 명만 죽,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두 명 죽기 전에 제가 죽고 죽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laughs> 오늘의 목표는 이 킬, 이 킬, 어, 할 때마다 일 킬씩 늘려가면 되지, 맞죠? 어. 아, 근데 저는 게임 체질이 아니라서 솔직히 게임은 어렸을 때 이십 대 때 많이 했지, 나이 들다 삼십 대 되고 삼십 대 중반 후반 되니까 손가락이 안 따라서 못하겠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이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만, 어, 우선은 애들이 좋아하니까 <laughs> 학생들이. 자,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한 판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플레이하는 방법은 이제 압니다, 여러분. 어, 그 캐릭터를 여자로 바꿀 수가 있더라고. 저것도 제가 검색해봤어요. 아, 여자 캐릭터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재라서 알지는 못하고 이렇게 해서 여자 캐릭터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플레이가 되겠죠? 어, 좀만 기다려봅시다. 이야, 그래픽 오시네. 정말 좋다, 그래픽. 근데. 와. 야, 이게 여러분, 이게 헤드셋이, 오, 오 뭐야, 이거. 오, 어, 겁나, 야, 뭐니, 이거. 오. 야. 야, 여러분, 이게 소리가 이쪽에서도 들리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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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가 여러분 이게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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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들려요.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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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와, 쩐다. 아, 아니, 어우, 아, 이쪽에서 방금 이제 여러분 폭탄 있었잖아요? 폭탄 소리가 이쪽에서 들려요. 야, 아, 이게 칠 점 채널이구나. 아, 아, 신기하다. 아, 오, 야, 어, 뒤에, 뒤에서 들리는데? 이쪽에서? 그럼 저쪽에 총 쏘나? 와, 맞네. 야, 아, 이래서 쓰는 거군, 게임 헤드셋을. 아, 나 이거 도대체 왜 쓰는지 몰랐는데. 오, 오. 여러분, 이게 등 소리 때려 내릴 때 헤드셋이 울려요. 와, 지금 바람 소리가 들리는데 헤드셋이 이렇게, 이렇게 울립니다. 헤드셋이. 와, 진짜 뛰어내리는 기분이 드네요. 근데 와, 신기하다. 야, 이게 어떻게 되지, 근데? 오! 야, 이게 낙하산 펴질 때 여러분 소리가, 와, 진짜 그냥, 아, 진짜 내가 여기서 이 안에 들어가서 있는 기분? 야, 그래서 이걸 쓰는 거군요. 야, 저 한 마리 같이, 한, 와, 야, 왜 이리 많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야, 석산, 넙산. 우선 가방, 어, 가방, 가방. 아, 가방 득템. 어, 총을 줘야지, 총. 총, 총. 아, 이거. 와, 발자국 소리 리, 리얼한데, 이거? 야, 에이씨. 뭐죠? 조끼. 어, 총이다, 총. 야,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 오. 근데 쟤네들은 왜 안 찾아? 이야, 카구팔! 이 좋은 거 아니야? 야. 야, 근데 이거 좋은, 카구팔이 좋은 걸로 아는데? 아닌가? 어, 맞네, 맞네. 어. 어, 녹았다, 녹았다. 야. 야, 소리가, 어. 어, 발자국 소리 들리던데? 야, 여기가 명당이구만. 어! 야! 야, 간땡이인 줄 알았네, 이거. 야! 야! <laughs> 이러면 소리가 미쳤어요, 근데. 야, 이거, 이거, 이게 어떻게 되지? 와! 여러분, 이게 소리가 진짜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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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어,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야! 야, 죽었다. 야, 씨. 야, 여러분, 우선 일 킬을 했습니다. 와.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한 판을 제가 해봤습니다. 야, 게이밍 헤드셋, 여러분, 이거, 어린이들, 노약자분들, 쓰지 마세요. 와, 심장마비 걸릴 것 같습니다. 거짓말 치고. 이게, 아, 저걸로 들을 땐 여러분, 이제 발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총소리가 한번 딱 날 때 그냥, 아, 총소리 나는구나, 발소리 나는구나, 그 정도인데, 이건 여러분, 그냥 차원이 달라요. 그냥 끼면, 진짜 생생하게 진짜, 이게 뭐, 울림이 둥둥둥, 그냥 울림은 상관없는데, 이게 또, 진동이 와요. 총 맞으면 이게, 얘가, 두두두두두 이러거든? 그럼 이 사람이 괜히 진짜 총 맞는 기분이 있죠. 와, 진짜 이게, 아, 진짜 심장마비가 말도 더덥네, 진짜 이게. 야, 이제 진짜 끼면 여러분 그냥 심장마비가 걸릴, 걸릴 정도로 진짜 엄청나게 그냥 리얼합니다. 와, 진짜 내가 뭐 저기서 총 쏘고 있는 기분, 와, 진짜 군대 다시 간 것 같은, 군대 재입대한 기분, 와, 진짜 그 기분 여러분. 아, 진짜 아, 희한하네요. 근데 희한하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칠 점 일 채널, 칠 점 일 채널 하는데 이유가 있군요. 근데 아, 신기하네요. 와, 근데 저는 안 쓸 거예요, 여러분. 그냥 게임 안 할래요. 근데 이거 하다가, 아, 제명에, 제명에 죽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음, 혹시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써볼 수도 있겠지만, 야, 이거 쓰고 게임하면 재밌긴 재밌겠는데, 야, 저처럼 노약자분들은 여러분, 어, 쓰시면, 음, 빨리, 빨리 이제 좀 수명 단축? 어, <laughs> 내가 그런 느낌? 어, 그런 것 같네요. 근데, 야, 근데 좋네. 좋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서, 어, 어린, 어린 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은 아주 좋아하겠네요. 근데 제가 보기엔 진짜, 야, 저, 저 이십만 원이거든요, 여러분. 어, 아래 위로. 어, 아래가, 저 아래 거 이십만 원, 저 위에 거나 삼십만 원. 근데, 야, 사만 원짜리 이게 훨씬 더 리얼합니다, 여러분. 어, 음질이 좋아서 우퍼가 빵빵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얘는 그냥 두두둥둥둥둥 하면서 이게 옆에 있으면 옆에 총소리 들리고, 뒤에 있으면 뒤에 소리 들리고, 발소리가 또 한쪽에서 들리고, 이게 또 비행기가 슝 지나가죠. 그럼 이게, 이게 이제 헤드, 헤드셋이 소리가 이렇게 슝 이렇게 들려요. 슝 이렇게. 아, 진짜 괜히 사람 뭐 긴장 타는, 어, 그, 그렇게 만드는 게이밍 기어? 아, 저는, 아, 충분히 도가니군요. 지금 제가 지금 여러분 잠시 멘붕이 왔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처음 접해본 이게 그거라서. <laughs> 아, 사람들 게이밍 헤드셋 해달라고 해달라고 그렇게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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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더만, 아, 왜 해달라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어, 다른 제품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 <laughs> 근데, 아, 정말 리얼하군요. 어, 좋습니다. 음, 좋네요. 어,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나중에 경품으로 어, 몇, 몇 분에게 이제 어, 경품 이벤트 한번 보내, 보내드려야겠네요. 와, 요거는 근데 헤드셋은 음, 뭐 저희 매니저분들한테 한번 드려야겠네요. 근데 치, 정말 좋네요. 어, 그래서 어, 음악 들으신 분한테 아주 좋고, 어, 왜냐면 효과가 많, 많다 보니까 어, 그렇네요. 아. 우선 이렇게 몬스터 기어 이렇게 풀 세트로 한번 제가 한번 차려놓고 이제 어, 한번 배틀그라운드를 한 판 해봤습니다. 아, 근데 우선은 어, 이 근데 마우스 여러분 정말 감도가 좋네요. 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적축이라는 게 여러분 진짜 아, 이 부드럽게 눌러지는 게 여러분 아, 정말 좋, 좋네요. 그래서 어, 뭐 게임은 적축이라고 하시는데 아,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일 때 부드럽게 되고 당연히 동심력이 되니까 동심력도 왜 동심력이 되는지 알 것 같네요. 근데 아, 근데 저 같은 아재는 못해 먹겠다. 아, 못해 먹겠습니다, 여러분. 못해 먹겠어요. 못해 먹겠어. 진짜 안 하고 말지 차라리. 저거 진짜 총 쏘다가 진짜 사람 심장마비 저녁에 혼자 하다가 진짜 아, 이게 어, 제가 아까 표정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제 표정 보셨죠, 여러분? 이게 뭐 이랬어요. 어, 어, 이러면서 어, 재밌네요. 자, 어. 오늘 리뷰는 여러분 헤드셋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 다른 것도 제가 한번 헤드셋을 사가지고 어, 몬스터 기어 제품 말고도 어, 유명한 거 많잖아요. 어, 뭐 좀 비싸긴 하지만 이십만 원대 넘어가는 제품도 있, 있기, 있기 하더라고. 근데 어, 근데 어, 그런 것도 좋겠죠. 어, 한번 제가 이제 프리미엄급 한마디로 여러분 흔히 좋아하는 브랜드 뭐 커세어 아니면 음, 레이저 같은 제품들 한번 제가 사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아, 걔네들 썼다가 내가 진짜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무섭네, 근데. 이, 근데 게이밍기가 무섭기는 처음이네요, 근데. 아, 재밌긴 재밌습니다, 여러분. 근데. <laughs> 아시겠죠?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야. 와, 근데 나는, 나는 못 쓰겠다. 이거 진짜 저도 안 쓸 것 같다, 근데 나는. 야, 이게 진짜 노약자, 노약자가 돼가지고, 이거 진짜 무서워서 못 쓰겠네, 나는. 근데. 아우, 좋네, 근데. 신기하다.